이구만.
저게 개사기야.
뭐,
장기에프 간다.
어, 야, 스파, 스파 파이브 장기 킷 나왔어.
장기에프 간다.
아따따, 또, 개! 어, 어, 이거 아따, 야, 뭐야.
아, 나 이거 뭐야.
설마 이러면서 잡을 수 있는 건 아니겠지?
당연히 잡지.
어?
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, 자기가?
그림자.
그림자로?
그림자로.
뭐 어떻게 하라고, 이거?
와.
공중잡기 있어야지 이기는 거 아니야?
장기어프 갑니다.
뭐야, 어떻게 하라고, 이 씨방생아.
이기고 있으면 땅에 꺼지고 있으면 끝나네요.
아, 빨리 하자고, 승부를 보자고. 뭐 어떻게 하자고.
아, 하고 있잖아!
한 판, 한 번만 때리고 땅에 숨으면 이기는 거예요?
어.
계속, 계속 못 나가요, 류는?
아, 어떻게 하자고, 이씨.
아,
어.
나도 간다, 이 씨방생아. 나도 올라오고 있다. 지금 머리가 보이기 시작한다. <laughs> 나도 올라왔다. 나도 올라왔다.
아, 저기 하늘 높이 날아가면.
아, 따따, 또. 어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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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오케이!
뭐야? 뭐야?
<laughs> 이거지.
뭐야, 어떻게 잡았어?
어? 뭘 어떻게 잡아. 난 이거 옛날에 이렇게 했어.
아, 이 쓰레기 새끼네, 이거.
뭘 쓰레기야!
어, 이겼다. 뭐 올라가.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이거 뭐야, 호밍이네? 어쩌! 장풍, 장풍이 호밍기야. 장풍이 호밍기야.
병신아, 올라가!
장풍이 호밍기야. 나 올라간다. 나 올라간다.
뭐 좀.
호밍기, 호밍기, 오류게, 오!
씨발! 개새끼.
아, 빨리빨리 끝내자. 또 오십 초 때우게? 나 이것만 할 거야.
어, 왜 이렇게 빨라? 이 새끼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아, 네, 아씨.
어, 뭐야, 안 올라갔어?
아씨! 못 올라왔어, 씨.
나 올라가서 아까처럼 안 만족한다, 이거.
아, 이게 타이밍 너무 어려워, 얘. 아이씨.
장풍만, 장풍이랑 오르게만 쓰면 된다.
아씨!
<laughs> 어이, 야, 야, 야.
아니, 류가 근데 못 이기는데, 이거?
어, 이거 너무 어려워.
뭐야, 너 왜 맞았어? 어, 이렇게, 어쩔 거야. 어쩔 거야. 장풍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, 야, 나 보호, 야, 보호마, 보호막, 보호막.
아!
오, 이렇게.
망했어, 이씨.
어떻게 할 거야? 야, 나 걸어간다. 나 때려. 야, 나 보호막. 오, 어쩔 거야? 여기, 여기 어쩔 거야? 여기 어쩔 거야? 여기 어쩔 거야? 야, 야, 나 보호막. 오, 오, 장풍 안 나가. 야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오세요. <laughs>
개사기야, 이거.
어, 알았어. 나 이거 안 할게. 알았어. 이거 안 할게.
아니야, 형 이겨가지고 어쩔 수 없어.
나, 아, 아, 못 바꿔?